야, 아, 좀, 좀 쉬자, 좀. 맨날 불러내고 그래.
야, 너 여자친구한테 차이고 맨날 눈물 쏟는 다음에 수분 보충 좀 해라. 물 먹어, 물.
지금 나 물맥이니? 야, 너도 헤어졌잖아. 넌 잘 만나다 갑자기 왜 헤어졌냐?
야, 들어봐. 여자친구랑 바닷가로 일 박 이 일 여행을 갔거든.
어우.
근데 도착해서 걔가 하는 말이 오빠랑 오니까 너무 좋다.
<laughs>
랑? 오빠랑?
어?
그럼 다른 오빠들이랑 왔을 때는 조금 좋았단 얘기네?
뭐야? 어,
얼마나 많은 남자들과 일 박 이 일 여행을 간 거니 너? 어?
왜 그래?
아니 아무튼 뭐 바닷가 갔으니까 횟집에 갔어.
어.
반찬으로 개불이 나왔는데 개불을 들더니 오빠, 오빠도 이거 먹을 수 있어?
<laughs> 귀엽다.
도? 오빠 도? 이 말인 즉슨 개불을 먹은 오빠와 안 먹은 오빠로 나눠진다는 얘기네. 얼마나 많은 오빠들과 개불을 자셨어요? 그랬더니 갑자기 화를 내면서 됐어 나 갈래 하다가 갑자기 멈춰서 안 잡아?
아유, 왜 웃어?
다른 오빠들은 다 잡아줬나 봐. 나 빼고는 다 잡아줬었나 봐, 그 손을.
그래서 헤어졌냐?
어. 그때 나도 잡을 걸 그랬나?
뭘 잡어, 이미 돌아섰으면 끝이지.
야, 그럼 내가 찾아가가지고 화 풀릴 때까지 나 때려라 뭐 이렇게 할까?
<laughs> 야, 무슨 드라마 찍냐? 가갖고 날 때려 이러면 여자친구가 오빠 나빴어, 기열이 오빠 나빠 나빠 나빠, 어, 오빠 사랑해, 음, 이러고 이럴 드라마에서 나 그런 거지 뭐 말도 안 되는 생각하고 있어. 헛소리하지 말고 나 간다.
야, 야, 어디 가? 야, 일로 와봐. 야, 태훈아, 태훈.
뭔 소리야.
아니, 벌써 가서 맞고 왔니?
네,
그 결말은 어떻게 됐어?
계속 맞았습니다. 드라마는 드라마야. 아니 아파 아파 아파. 아.
아, 짜증나.
어, 명훈이 왔다.
아, 야, 나 여자친구랑 헤어지려고.
아니, 왜, 왜?
아니, 여자친구가 장염에 걸려서 한 끼도 못 먹었다 그래서 내가 죽을 사다 줬어. 사다 주니까 아주 맛있게 먹더라고.
<laughs>
헤어져야겠지.
아니 왜?
나는 죽을 사다 준다고 했지 사준다고는 안 했어. 내가 남자친구인 점을 감안해 봤을 때 반을 부담한다 쳐. 그럼 인간적으로 죽값의 반인 사천 원을 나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냐?
뭐야?
인간이라면? 어우, 은혜 갚은 까치라는 동화를 한 번이라도 읽어본 아이라면?
어, 왜 나오냐, 여기서 갑자기.
그게 왜 나오는 거야?
걔는 죽을 맛있게 먹고 난 죽을 맛이었어.
어.
문득 얘가 죽을 공짜로 먹으려고 일부러 장염에 걸렸나라는 생각까지 들더라고.
야, 왜 그래?
어, 어.
아, 내가 사랑했던 여자가 죽만 탐하는 죽순이었다.
야, 저게 소리가 왜 맞냐, 여기서?
소리가 왜 나오냐?
아, 안 되겠다. 나 가봐야겠어.
야, 어디가?
사천 원을 받든지 헤어지든지 단판을 지어야지. 아, 죽순이.
야, 그래, 힘내라.
야, 그래. 화이팅 해라.
와, 정말 뭐.
으이그, 못났다 못났어. 남자들이 여자한테 차였다고 징징대긴 하고 으이그.
아, 뭐 아저씨는 그런 적 없어요.
없어 없어. 난 헤어졌으면 딱 끝이야. 헤어진 여자 이름도 생각이 안 나요. 참.
네 아저씨, 예, 또 차였대요.
야, 임마, 네가 뭘 알아.
알아야!
내가 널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아? 난 왜 아직도 너 때문에 끙끙 앓아? 알아야.
아저씨, 아저씨 진정하시고 괜찮아요?
괜찮아, 괜찮아. 아무렇지도 않아. 이렇게 소리 한번 지르고 나면 다 잊혀지는 거야.
근데 전요, 전 여자친구처럼 괜찮은 사람 다시 못 만날 것 같아요.
어이구, 사람 인연은 어디서 만날지 모르는 거야. 그러니까 총각들도 여자들이 많이 있을 법한 동호회에 가입해봐. 나도 이번에 탱고 동호회에 가입했잖아.
아, 진짜요? 어때요?
남자들만 있어. <laughs> 나랑 똑같이 생각하는 남자들이 왜 그렇게 많니? 내 파트너는 왜 사십 대 아저씨니? 아저씨 아이디가 왜 핑크 공주니? 핑크 형님!
아유, 아유, 아니야. 힘든 사랑 하시네요.
아,
야, 어떻게 됐어?
어요.
아니 내가 돈 받으러 여자친구 집에 갔어. 근데 마침 걔네 부모님이 와 계신 거야. 그래서 내가 자초지종을 설명했더니 너 같은 놈 처음 본다면서 다신 내 딸 만나지 말라는 거야. 그래서 안 됩니다. 저는 끝까지 만날 겁니다. 이렇게 얘기했지.
오, 그랬더니.
그랬더니 갑자기 만 원을 주면서 당장 헤어지라고 하시는 거야. 난 그렇게 무너졌어.
뭐?
뭐야?
뭐야? 뭐? 뭐? 뭐?
만 원이라는 파도에 휩쓸려 무너져 내린 모래성처럼 말이야.
뭐 시인이야, 뭐야?
만 원이면 헤어질만 하잖아. 어, 나.
와, 네가 진짜 상남자다.